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10장입니다. 열왕기하 10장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성경 578면 되겠습니다. 열왕기하 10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우리를 당하지 못하였거늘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에 곧 그들을 양육한 자들과 함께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리로 싸 내일 아침까지 궁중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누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합니다.
예, 비 오는 날에, 비 안 옵니까 지금? 지금 그쳤습니다. 새벽에 비가, 예. <laughs> 새벽에 비가 와서, 아유, 비가 오면은 계단이 미끄러울 텐데 어쩌나 나름 좀 고민을 했는데, 다행히 새벽기도 마치고 나서 교회 오실 동안에는 이제 비가 안 와서 참 다행이다 이 생각을 합니다. 이번 그 며칠 전에 그 제가 동기 목사님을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만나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뭐 저하고 이제 연배가 비슷하다 보니까 뭐 관심사도 비슷하더라고요. 주로 이제 어디서 관심사가 맞아 떨어지냐니까 자녀 교육 <laughs> 다 지금 키우는 자녀 때가 비슷하더라고요. 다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뭐 초등학교도 있긴 있는데, 그래서 이리저리 얘기하다가 그 목사님이 하는 이야기가, 하루는 자기 집 애가 고3인데 자기 집 애가 성적표를 가지고 오더래요. 성적표를. 그 성적표를 딱 받아봤는데 그 집 그 목사님 애 말로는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놀라는 건 처음 봤답니다. 왜 놀랐겠습니까? <laughs> 이 목사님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순간. 아, 이 성적으로 어디를 <laughs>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 했는데 그 뒤에 보면 전체 평균이 나오잖아요. 각 이제 전교 등수가 나오잖아요. 전교 등수를 보니까 그 성적으로도 중간을 해. 여기에 충격을 더 크게 받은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 성적으로 중간을 할 수 있지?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도 그렇다. <laughs> 우리도 그런데, 야, 너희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도 그런데 하면서 서로 이제 얘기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목사님이 저하고는 좀 성향이 달라서 굉장히 꼼꼼하고 <laughs> 철두철미해가지고 전화도 걸어보고 나름 조사를 한 모양이더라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내린 결론이 뭐냐니까, 이게 어느 특정 지역에만 있는 현상이 아니고 현재 한국의 대부분의 학교에 이런 현상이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현상이냐면은 교육의 양극화랍니다. 양극화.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은 뭐 한 거예요? 월등히 잘하고, 못하는 사람은 그냥 못하고, 그러니까 공부할 친구들은 하고 안 할 친구들은 그냥 포기하고. 왜냐하면 예전에는 그래도 저희가 학교에서 수업을 이렇게 많이 배우고 했는데 요즘은 학교가 공부하는 곳은 아니랍니다. 하긴 하는데 예전에 저희들이 학교 다니는 것처럼 어떤 공부하는 곳보다는 좀 공부에 비해서는 좀 많이 좀 퇴색된 다른 활동, 외부 활동들이 좀 많다더라고요. 다른 여러 공부 외적인 활동들이죠. 대신에 이제 그래서 공부하는 친구들은 어디서 공부하냐니까 다 학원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뭐 과외하는 친구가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뭐 과외를 하든 학원을 하든 거기서 진도를 다 떼어 오고 학교에서는 그냥 확인하는 정도밖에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양극화 현상이 있다 보니까 중간이 이제 비는 거죠. 중간이. 그러니까 조금만 노력하면은 이제 중간은 가는 거예요. 다 어디에 몰려있기 때문에요. 상위 클래스 아니면 하위 클래스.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이 교육의 양극화 현상이 부모의 소득 수준, 아무래도 학원이 영향을 미치니까, 학원, 가회 이런 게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부모의 소득 수준 내지는 어떤 자녀 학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모 아래에서는 좀 애들이 성적이 좋아지지만 예전같이 혼자 알아서 공부하겠지 하는 풍토는 좀 많이 이제 지나간 것 아니냐. 이제 그 목사님하고 저하고 이제 쭉 그런 걸 대화하면서 나름 그렇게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이야기 속에서 발견한 틈이 뭐냐면은, 예전에는요, 교회가 저희가 초창기죠. 초창기 때 한국에서 복음을 어떻게 전했냐면은 그 병원을 많이 세웠거든요. 복지기관, 교회, 그 병원 이런 걸 통해서 복음을 전달하는 그런 수단으로 많이 이렇게 활용을 했다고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 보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뭐냐면, 교회가 이 교육을 통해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다음 세대에게 접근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겠구나. 저 한번 그런 나름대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이 일은 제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그런 쪽에 좀 전문적인 지식이 있고 또 이런 쪽으로 이제 뜻이 있는 분이 있으면 이제 같이 가능한 일이겠지만, 이게 한번 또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또 작은 한 틈이 되지 않겠나, 이제 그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런 교육, 부모가 되면 자녀 교육에 사실 거의 다 올인을 하죠. 이 교육의 끝판왕이 오늘 본문에 나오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어떻게 나오느냐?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요, 그 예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 예후가 아합 가문의 모든 식솔들을 다 처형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전 본문에 보면은 아합의 아들 요람이죠. 요람 왕을 처형하고 또 아합의 부인 이세벨 아니습니까? 이세벨도 제거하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 자녀들까지도 다 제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 내용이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 아합에게는 몇 명의 아들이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까? 예, 70명. 70명. <laughs> 어떻게 가능한지 저는 상상이 안 되는데, 하여튼 예전에는 많이 이제 출산할 때니까 이것도 가능하겠다. 부인이 한두 명은 아닐 거고 하니까. 하여튼 70명에 되는 자녀들이 있었는데, 이 70명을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요, 1절이죠. 1절에 보면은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요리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합이 자녀, 물론 이제 정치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자녀 교육에 대해서 지극히 관심이 많은 거예요. 많으니까 어떻게 교육을 시키냐면은 사마리아에 있는 유력 정치인들, 유력 귀족들, 똑똑한, 잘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런 귀족 가문에 자기 자녀들을 뭐 하는 겁니까? 다 한 명씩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 사마리아가 어디냐면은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수도에서 가장 교육열이 뜨거운 그런 곳에 자기 자녀들을 다 이렇게 맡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합은 왕자들, 왕족들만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엘리트 교육 코스를 누구에게 시키고 있는 겁니까? 자기 자녀들에게 시키고 있더라입니다. 자기 자녀들에게 시키고 있더라. 그런데 우리가 좀 이따 이제 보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아합의 자녀들은 이런 엘리트 교육을 받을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왜 없냐면은 좀 이따가 어떻게 됩니까? 예, 다 <laughs> 죽습니다. 다 죽기 때문에 야, 이 죽을 건데 이 교육을 왜 받지? 싶을 만치 굉장히 비참하고 잔인하게 죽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좀 더 잘 살 수 있을 거냐, 행복할 것이냐, 어떤 그런 기술, 어떤 그런 요건들을 갖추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그런 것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지만 뭐도 놓치면 안 되느냐면은 죄와 죽음의 문제, 내세에 대한 문제를요, 먼저 해결해 주어야 되더라는 겁니다. 그게 해결 안 된 상태에서 이 땅에서의 교육만 가지고는요, 사람이 살아갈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합의 자녀들의 죽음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이죠. 그래서 오늘 요거 가지고 조금 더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예후가 이 아합의 70명의 아들도 다 죽이려고 하는데 전략을 짭니다. 자기가 다 일일이 그 귀족 가문 돌아가서 죽이기는 힘드니까 그 귀족 가문에 편지를 다 보내버려요. 편지를 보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잘 생각해라. 그 너희 집에 아합 그 왕자 있지? 그 왕자들을 내세워서 나하고 싸우든지, 싸우기가 정 겁이 나면 어떻게 합니까? 자기 그 왕자들의 목을 바쳐라 이래버려요. 끌고 오라도 아니고 그냥 너희가 다 죽여서 갖고 와. <laughs> 자기가 죽이기 뭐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다 죽여서 목을 나한테 가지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귀족들의 선택은 뭐였습니까? 7절에 보면은 우리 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보면 7절이죠. 7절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가지고 그들의 머리를 평지에 담아 이스라엘에 그대로
여기 이스라엘이라고 되는데 이스라엘은 지명입니다. 지명. 이스라엘이 아니고 이스라엘. 그 북이스라엘에 있는 도시 이름 중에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거기 지금 예후가 있는데 거기에 왕자들의 머리를 지금 어찌합니까? 다 처리해가지고 갖다 주더라. 갖다 주더라. 그러니까 8절에 보시면은요, 그렇게 받아들인 머리를 가지고 예후가 어떻게 합니까? 성문 입구에 무더기를 쌓습니다. 근데 워낙, 야, 이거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머리수가 많으니까 무더기를 몇 개 쌓았답니까?
두 무더기를 쌓아가지고 성문이면요 매일 사람들이 왕래하는 곳 아닙니까? 그 입구에 그걸 쌓아둔 거예요. 그 기후가 굉장히 무더울 때인데 그 머리가 쌓여가지고 썩어가고 막 굉장히 잔인하고 비참할 거 아닙니까? 그거를 다 이렇게 전시해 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비참한 일을, 무서운 일을, 공포스러운 일을 예후가 했는데, 근데 이때까지 우리가 쭉 성경을 읽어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이 일은요, 예후가 하기 이전에 누가 지시한 겁니까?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지시한 거예요. 엘리사를 통해서. 앞으로 예후는 이렇게 심판받을 거다. 그거 다 이미 예언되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니까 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무서운 일을, 이렇게 잔인한 일을 계획하고 실행시킬 수 있느냐? 나는 그 하나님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기억하셔야 될 것은 뭐냐면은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은요, 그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하시더라는 거예요. 이미 예후에 대해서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를 줬습니다. 줬는데도 불구하고 아합이 어떻게 한 겁니까? 그 기회를 다 차버린 거예요. 차버리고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심판이라고 하는 이 결과가 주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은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무섭고 잔인한 것이 그 특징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이 아합 가문에 일어났던 이 심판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그 공포의 심판이요, 앞으로 우리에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땅 위에 예수님이 재림하심을 통해서요, 자연재해와 여러 질병과 전쟁 여러 가지를 통해서 동시에 심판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고요, 그 죽음의 공포가 얼마나 무서운지 요한계시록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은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요. 살아서는 내가 그거 못 보겠다고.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 여러분, 이런 공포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차라리 죽으면 좋겠다. 저는 이 공포를 어디서 느꼈냐면은 디스크 수술할 때 경험했습니다. 디스크 아십니까? 디스크, 그 척추 사이에 있는 디스크. 다 디스크가 무사하신가 보네요. <laughs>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디스크 수술하러 갔는데 그 첫 번째 수술은 그냥 완전히 마취해서 했습니다. 워낙 수술이 난 수술이라서 디스크가 몸 전체 사방으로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 이제 전신 마취로 수술을 했죠. 근데 두 번째 수술은 이제 같은 의사 선생님한테 했는데 부분 마취로 하면 된다 하더라고요. 완전 마취하고 하면은요, 완전 마취 깰 때에 굉장히 힘들거든요. 해보신 분 아실 텐데 폐 속에 있는 그 마취 가스를 다 뱉어내야 되기 때문에 정말 힘듭니다. 그거 뱉어내기가. 근데 부분 마취하면은 괜찮대요. 그래서 제가 부분 마취하고 했죠. 그러니까 하반신만 마취하고 의식은 뭐 하겠어요? 살아있습니다.
지금 제보고 다시 부분 마취 할 거냐면 저는 절대로 안 할 거다 할 건데, 부분 마취로 하니까 제가 이렇게 엎드려 있잖아요. 허리를 수술하니까. 근데 의사 선생님이 이제 수술을 하는데, 야, 처음에 이제 허리를 이렇게 칼로 자르겠죠. 피부를 자를 거 아닙니까? 자르고 디스크를 파내고 그 다음에 실로 집어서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통증은 없습니다. 통증은 없는데 내 피부가 칼에 이렇게 살 자를 때에 그 잘려서 떨어지는 느낌들 있죠. 그게 몸에 다 전달돼요. 통증만 없지 느낌은 다 전달돼요. 그리고는요, 의사 선생님이 더 공포 쓰는 건 뭐냐면 다 설명을 해줘요. 자, 잘립니다. 자, <laughs> 열립니다. 근육이 뭐가 어떻네요. 근육을 왜 얘기하지? 그래서 제가 공포 영화 속에 어떤 뭐 있잖아요. 피해자. 아이고, 저 그때 얼마나 벌벌 떨은, 지금 생각도 땀 흘리는데 그때 뒤로 차라리 <laughs> 내가 완전 마취하든지 차라리 죽든지 너무 공포스러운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그 공포의 분위기가 딱 그거 이상이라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죽으면 죽었지 이 심판을 내가 경험하지는 못하겠다 싶을 정도의 그 심판이 예후의 그 아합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에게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냐면은 예후가 귀족들에게 왕자들을 바치라 했잖아요. 왕자들을 바치라. 그러니까 바칩니까? 안 바칩니까? 바치거든요. 근데 기억해야 될 거는 과연 왕자들의 머리를 갖다 바치는 게 귀족들 입장에서는 쉬웠을까 하는 거예요. 쉬웠을까? 지금 이 상태에 보면은 아합이 자기 아들을 귀족들에게 자녀 교육을 맡기는데 출퇴근이 아닙니다. 출퇴근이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 그 귀족들 집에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고동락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몇 년을 같이 먹고 마시고 웃고 하면서 교육을 받고 뭐 야단도 듣기도 하겠지만은 같이 이제 어울리고 사이좋게 이야기도 하고 하니까 관계가 된단 말이에요. 관계가 되다 보면은 귀족들 중에는 그럴 수 있는 거죠. 야, 이 왕자 정도라면은 우리 집 사위로 해도 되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관계가 맺어져 있으니까. 그런데 예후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런 왕자들을 다 죽이려 해버리니까 그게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어려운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냥 뭐 했다 이러는데 쉬운 게 아니에요. 야, 내가 이 사람을 진짜 그간에 든 정 있고 한데 집에서 키우던 짐승도 쉽게 뗄쳐버리기 힘든데 야, 이게 되겠나 싶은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가문이, 자기 혼자 죽는 게 아니죠. 가문이 망해버리는 거예요. 망해버리니까 결국에는 그 힘든 결단을 내리더라는 거예요. 내리더라. 그래서 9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9절에 예후가 이 백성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백성과 귀족들에게 이 왕을 죽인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에 보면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뭐하다고요? 의롭다 이야기합니다. 의롭다. 아합의 가문이 심판받는 것, 죽는 것은 사람의 눈에는 그게 끔찍해 보일지 몰라도 이거는 누구의 예언입니까? 하나님의 예언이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죄, 아합의 죄, 그 뿌리가 되는 자녀들을 제거하는 이 일에 동참한 귀족들을 의롭다라고 이야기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때에요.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실 때에 반드시 우리가 처리해야 될 문제가 뭐냐면 죄의 문제입니다. 근데 죄라고 하면은 내가 뭐 사소하게 잘못한 것들, 이런 단편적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런데 귀족들에게 있어서 이 왕자들처럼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짓는 것, 특별히 그 죄로 인해서 내가 기쁨을 얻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죄는요, 떨쳐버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떨쳐버리기가. 예전에 제가 목사하기 전에 회사에 일을 할 때에 이렇게 납품하고 막 이랬거든요. 물품을 납품을 하는데 거기에 대리인가 하는 분이 있는데 하루는 이제 제가 교회 다니는 거 아니니까 저를 앉혀놓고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 그게 뭔 질문이냐니까 담배 피도 되나 안 되나 묻는 거예요. 담배 피도 되나 안 되나. 그게 뭐 자기 성향인데 일단 기본 이제 기독교인들은 안 피는 거 얘기하니까 뭐 그냥 그것 때문에 물어보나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어떻게 답을 하냐면은 자기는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다른 사람은 건강을 위해서 안 피려고 하는데 이분은 왜 이러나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분 얘기가 뭐냐면은 자기가 회사 생활을 할 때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데 그 스트레스를 뭘로 푼다라는 거예요. 담배를 피면은 해소가 되더라. 근데 스트레스 때문에 오는 질병들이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 당뇨도 스트레스 때문에 오는 거 알고 계십니까? 거기 먹는 문제뿐만 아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당뇨라든가 여러 질병들이 더 빨리 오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담배 한 가지 돈 얼마 안 되는 거 요거 하나 피워서 스트레스 해소하고 해소된 스트레스로 질병 미연에 방지할 수 있으면은 이게 더 유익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결국에는 폐암이죠. 폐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사람이요, 뭐 그걸 딱히 죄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자기가 친숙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얻는 기쁨이 있을 경우에는 그것이 죄든 뭐든지 간에요, 사람은 그걸 쉽게 끊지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못하더라는 것. 혹시 여러분 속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적으로 하나님 뜻과 반대되는 건데 나에게 유익이 되고 이것이 나에게 경제적으로 혹은 정신적으로 이득이 있기 때문에 끊지 못하는 죄의 모습은 있지 않는가 하는 거예요. 있지 않는가. 끊어내기 굉장히 힘들죠. 근데 끊지 못할 경우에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누구처럼 되는 겁니까? 예후의 아합이죠. 아합의 아들들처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끊게 되면 누가 됩니까? 아합의 아들을 끊어버린 귀족들처럼. 예후가 하나님의 입을 빌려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을 뭐라고 했죠? 9절에 의롭도다가 되는 겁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요, 우리가 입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면은 나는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뭐 틀린 거는 아닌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얘기할 때는요, 예수님을 입으로 고백해서 영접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영접하면은 우리 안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서 회개라는 것은 내가 누구 때렸어요, 물건을 훔쳤어요, 나쁜 짓 했어요, 욕했어요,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여기서의 회개는 뭐냐면은 내 삶의 가치와 방향과 목적을 바꾸는 겁니다. 그런 바뀌는 회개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전히 예수님 믿기 전과 믿고 난 후에 내 삶의 가치라든가 방향들, 우선순위가 동일하다면 진짜 예수님을 영접했는가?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바꾸어야지, 바꾸어야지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 영접하면은 우리 안에 누가 들어옵니까? 성령님이 들어와요. 성령님이 들어와가지고는요, 목사가 입으로 전하지 않은 말씀까지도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어떻게 해야 된다, 방향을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게 돼요. 그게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회개한 자의 모습이 되더라는 거예요. 아까 맨 처음 제가 교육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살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드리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이 땅에 드리는 노력에 못지않게 우리가 해결되어야 될 선행 문제가 뭐냐면은 죄와 죽음에 대한 문제예요. 내세에 대한 문제. 그거는 어른이든 어린아이든 청년이든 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나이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언제 올지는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것이 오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구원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삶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일주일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